가성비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항상 우리는 가성비를 추구를 하지요.
10만원대도 그냥 기본적으로 넘는 데도 있고.
10만원대 넘으면 별로 기분 안 좋아요.
왜 안 좋아요?
싸야 좋아요.
싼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짠! 이게 어떤 제품이냐면 안드로이드 오토랑 카플레이랑을 모니터로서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 우리가 그런 제품들 리뷰를 할 때마다 얼마나 커, 얼마나 퀄리티가 좋아, 얼마나 작동이 잘 돼 이거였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알리에서 취향 대전을 하고 있는데 프로모션에서 유자차 개러지의 공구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하면은 46,000원까지 만나실 수 있는 제품이라서 들고 왔습니다. 이게 원래는 뭐 7만원대까지 올라가고 풀 패키지로 하면 8만원대까지 올라가는 뭐 그런 기염을 토해내는 제품인데, 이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제품이 맞나 아닌가 한 번 더 고민을 하시고 구매를 담고 초려해서 하십시오.
근데 4만원대.
근데 중요한 거는 그 구매 방법이랑 주소는 고정 댓글이랑 리틀리 링크 더보기란에 들어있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유자 유자 유자차.
OBDPEAK의 K2 Pro라는 제품입니다. 패키지는 이런 식으로 똑같이 스펀지가 들어가 있고, 이게 지금 카플레이랑 안드로이드 오토만 전용으로 쓰고 싶은 분들을 위한 모니터잖아요. 근데 이 특장점이 베젤이 엄청 얇습니다.
베젤이.
카플레이 모니터 중에서는 되게 깔끔한 편에 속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옆에서 봐도 얇게가 상당히 얇습니다. 그죠? 옆에서 보시면은 두께감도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고 사출감도 되게 좋은 형태인 걸 알 수 있죠. 뒤에 이렇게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 근데 이 제품은 H50, H70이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은 ADAS가 들어가 있지만 이 제품은 ADAS가 없는 제품입니다. 전면 카메라는 전방 시야 확보용, 블랙박스 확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C타입으로 전력 공급하고 AV 인선, 후방 카메라 선이 있고요. TF card 넣는 곳 있고 AUX랑 GPS 함께 꽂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전원 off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받침 모양이 이제 일자로 되어 있다 보니까 세련됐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이렇게 딱 잠깐 이렇게 올려보시면, 야, 이거 일체형, 이거 르네시스, 르노, 르네시스 괜찮네요.
아우, 세련됐어. 르네시스.
이거 달고 다니면 좋겠다. 아, 근데 확실하게 이게 엄청 막 최신차 사골이잖아요.
사골.
근데 그 사골에 있는 그런 디자인이 갖다 놔도 정말 잘 어울리겠다.
틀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주면 르네시스.
르네시스.
이거 괜찮겠는데, 틀 이렇게 만들면?
자, 다음 구성품은 시거잭, 전원 케이블이 이렇게 C타입 기역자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충전 포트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뭐 그냥 그저 그런 포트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USB A 타입을 꽂을 수 있는 곳은 없습니다. GPS를 꽂는 곳이 있고요. 그리고 이 GPS를 갖다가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번거롭지 않게 다 일체형식으로 쓸 수가 있겠네요.
네. AUX 단자가 들어가 있죠. 근데 AUX 단자 같은 경우는 우리가 여태 봤던 AUX 단자랑 그냥 뭐 일반적인 카플레이 모니터 단자랑 똑같아요. 만약에 블루투스랑 라디오가 좀 사용하시기 어렵다 그런 분들은 AUX 단자랑 연결시켜서 카플레이 모니터에 차량 스피커로 연결해서 쓰시면 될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오늘 리뷰하고 있는 거는 후방 카메라까지 함께 들어있는 풀세트 패키지거든요. 이 정도 길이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그리고 English 버전 설명서가 있습니다.
HD급은 될 것 같습니다.
뒤집으면 한글 버전 설명서가 나옵니다. 네, 읽을 수는 있는데요. 그렇게 친절하진 않은 느낌인데 없는 것보다 낫겠죠. 우리 아버지 세대분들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치를 끝냈습니다. 설치도 한 거 없고 시거잭에 딱 꽂아가지고 C타입 연결하시면 하면 그냥 끝난다. 후방 카메라도 함께 연결해주고 GPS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함께 연결해주면 끝납니다. 다른 제품이랑 다르게 테마가 처음 보는 테마인 것 같아요.
이런 모습 처음이야.
설정 누르면은 와, 이것도 와, 이게 설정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이런 모습 처음이야.
이런 그 리눅스 시스템에 있는 카플레이 모니터를 봤을 때 설정이 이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보시면 내비 위치도 여기에만 설정할 수 있고 여기만 설정할 수 있고 이런 것 같고, 해상도도 카메라 해상도 얘기를 하는 거고요. 녹화 시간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가이드라인 이런 식으로 해서.
후방 카메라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는 잠깐 말씀드리는 거지만 화질이 우리 국내에서 구매를 하는 그 후방 카메라는 못 따라가요. 영 못 쓸 수준은 아닙니다.
선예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언어도 이렇게 여러 가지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도 설정을 진행해 줬고요. 시간 설정도 이렇게 해줄 수 있고, GPS 정보도 GPS도 잘 잡혀요.
자체적인 GPS를 수신이 필요한 부분들은 이렇게 자체적으로 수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눈 보호 모드라고 해서 밝기를 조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시작 시간, 종료 시간 해가지고 눈 보호 모드가 언제 켜질 것이냐. 지금 보시면은 저녁 6시 20분부터 11시 20분까지 밤 밝기를 예를 들면 50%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그러면 지금은 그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밝아지죠 또. 근데 저녁 시간이 되면은 이렇게 어두워지겠죠? 네, 이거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간에 따라서 밝기가 조절되는 거 볼 수 있고요. 제시음은 뭐
제시음은 제시가 <laughs>
<laughs> 그 제시가 아니라 아저씨요. 또 소리 설정 있잖아요. 소리 설정은 해당 스피커에서 실제적으로 나오는 소리, 그리고 FM 설정을 하면은 이 차량에 있는 라디오와 연결해서 듣는 소리, 그리고 AUX로 바꾸면은 아까 동봉된 AUX선 그걸로 차량이랑 연결해서 쓸 수 있고, 블루투스로 하면은 쉽게 말하면은 휴대폰에 있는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휴대폰 블루투스를 다시 차량으로 연결하면은 어떻게 된다?
차량에서 들린다.
그쵸, 차량에서 들린다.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는 테스트이기 때문에 스피커에서 듣도록 하고요. 전원 버튼이 있거든요. 이 전원 버튼은 스크린 전원입니다.
아, 스크린만.
끄면은 이렇게 누르면 다시 켜집니다. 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아, 위쪽 전원 스위치도 화면을 끌 수가 있고, 급한 상황에서 화면이 꺼져야 될 때 우리 형사님들 내가 범인 잡으러 가거나 이럴 때는 요거를 탁 누르면 꺼진다.
네. 네. 범인 잡으러 가실 때는 웬만하면 이거 안 들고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리고 심심하잖아.
아, 심심하니까.
그래 이제 출동을 해야 된다. 그럴 때는 탁 눌러주면 바로 켜진다.
출동하니까.
이 말씀이잖아요.
카메라 들어가 보시면 카메라도 이런 식으로, 네, 전면 이렇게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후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나름 전면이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후면이 사실 조금 더 깔끔하긴 합니다. 선예도라든지 이런 것도 좋은데 전면도 못 볼 정도는 아니다.
네.
카메라 조금 하늘로 올려주시겠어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하늘과 땅의 그 명암 차이가 나쁘지는 않습니다. 후방 카메라 캠이 조금 더 색상이라든지 선예도 면에서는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와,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얘가 11.3인치의 화면을 들고 있거든요. 근데 이 in-cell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화면도 되게 그냥 바로 보이고 앞에 뭔가 가려져 있다는 느낌이 없어요. 그리고 스크린이 대형 스크린이다 보니까 이거 제네시스 부럽지 않네요.
아, BMW 부럽지 않네요.
BMW 좀 부럽네요.
네, 그렇네요.
제네시스 좀 부러운데?
네, 많이 부럽습니다.
네, 그래서 하여튼 이런 큰 디스플레이로 이렇게 광활한 화면도 볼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큰 화면으로 변경도 되고, 다시 돌리면 전면 카메라로 바뀌게 됩니다.
전체 화면으로. 아, 전면 카메라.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다 딴 거 필요 없고 이 제품의 원래 목적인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가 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카플레이는 어떤 제품에서나 안정성이 되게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안드로이드 오토로 리뷰를 하기는 하는데 좀 더 여유가 괜찮으면 아이폰까지 하겠죠.
네.
아무튼간에 지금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루투스로 들어가지고요. 연결이 안 돼 있죠. 그러면은 장치 이름 이걸 찾아가지고 연결을 해주면은 그냥 자동으로 안드로이드 오토가 연결이 됩니다. 블루투스를 들어간 다음에 밑으로 쭉 내려서 TF808BT 이렇게 눌러주시면, 근데 여러분들 거는 다르실 수 있어요. 자, 눌러주시면 연결이 되거든요. 연결 등록 연결이 됐고요. 그러면은 여기 옆에 연결로 넘어가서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에어플레이, 갤럭시 미러링, 음악, 네, 이렇게 돼 있는데 안드로이드 오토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넘어가게 되지요.
와이파이 비디오. 바로 연결이 됩니다.
왔다! 와, 화면 진짜 크다.
뒷딱하네요. 네. 요즘 안드로이드 오토가 업데이트 돼서 이게 좀 크게 나오더라고.
네, 눌러주시면은 보시면 이렇게도 됩니다. 여기 보시면 딱 나가잖아요.
후방도 되고.
연결되면은 여기에 창이 뜨거든요. 우리가 이걸 쓸 때 풀 스크린이 좀 불편한 이유가 여기 스크린을 잡아먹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 스크린은 소리랑 밝기가 있잖아요. 이거를 잠깐 기다려주시면 얘가 없어져요. 근데 이걸 눌러주시면 딱 뜨거든요. 그냥 터치 한 번이면 떠요. 그래서 이걸 딱 눌러주시면 위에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야, 편의성을 많이 올렸네.
밝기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다. 이런 점이 메리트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카메라 표시 있죠. 이걸 누르면 카메라로 이렇게 넘어가게 됩니다. 이런 편의성까지 함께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 전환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별 불편함이 없어요. 그죠? 네, 그래서 완전 풀 스크린을 쓰고 싶으면은 이 모델이 지금 최고인 것 같다.
이제 전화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전화가 오고요. 전화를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잘 들리나요?
들립니까?
네.
들립니다.
네, 저는 들리고요.
지금 모니터로 전화하는 거야?
네, 모니터로 하고 있어요.
지금 소리가 깔끔한데?
네. 근데 저는 소리가 그 라디오 소리가 나요. 근데 막 이게 그 엄청 느낌이 뭐랄까 뭔가 유쾌한 느낌은 아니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차에서 통화했을 때 소리에 한 10분의 6 정도?
라디오 소리가 난다.
5 정도? 근데 소리가 작아요.
지금 이제 자체 스피커가 안 좋다, 이런 뜻이네.
네, 근데 마이크 수음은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내가 들리는, 폰으로 들리는 거는 소리는 괜찮은데, 처음 딱 시작하는 말은 살짝 뭉개지는데 그 뒤로는 깨끗해.
네.
차량 자체 마이크로 통화를 안 하고 있다는 느낌은 들긴 해.
이게 지금 그
저 같은 경우는 전화를 못 할 건 아닌데, 그리고 그 마이크가 전달되는 것도 나쁘지 않은 느낌이거든요. 아빠 쪽으로 전달되는 게. 근데 이게 제가 들을 때는 스피커로는 조금 답답하다.
아, 그러면 블루투스 스피커를 차량 스피커를 이용을 해야 되겠네.
이용을 하면 되는데, 뭐 이것도 조용한 상태의 환경이라면은 충분히 전환을 할 수 있어요.
있는데 조금 아쉽기는 하다.
네, 네, 이건 솔직하게 말씀드려요.
요거는 근데 뭐 상대방이 듣는 거는 괜찮아.
아, 알겠습니다.
네.
소리만 조금 아쉬운 편이고 나머지는 다 잘 된다. 전화도 억지로 받아지는 것도 없고요.
음악 듣고 싶어요.
네, 음악을 한번 들어봐야겠죠.
뭔가요?
가끔씩 이게 파일이 무거워서 그래. 와, 소리가 이거는.
와, 소리.
이야, 이거 못 듣겠다, 스피커. 이거는 그냥 모니터만 쓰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좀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겠고, 근데 차량용 스피커를 활용하시는 분들은 아쉬운 부분이 없는 것 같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좀 많이 아쉽겠다.
회암사지로 안내해줘.
자,
해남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와, 네, 화면이 진짜 넓다.
500m 앞에 시속입니다.
화면이 크니까 좋다.
제네시스 부럽지 않은데? 내비 지도를 찍고 가는 거에 있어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밝기도 이런 가격대 제품들에는 준수한 편인 것 같아요. 밝기가 썩 나쁘지 않거든요.
밝기가 뭐 조금 더 쨍하면 좋겠다라는 느낌이 있긴 한데, 요 정도는 굉장히 그냥 뭐 스탠다드한 성능이 아닌가, 밝기가 이렇게는 보이네요.
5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디스플레이의 품질 자체는 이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내비용으로 밝기 수준으로만 본다면은 괜찮을 수준이고, 지금 프레임 레이트나 뭐 그런 걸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이런 저가형 모니터에서 볼 수 있는 모니터 그대로입니다. 그 제품들보다는 화면에 in-cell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고 또 이 화면이 크다 보니까 조금 더 이제 운전하는 데 있어서 직관적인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차량 내부와의 일체감. 차량마다 조금 뭐 굴곡이 있고 뭐 이런 게 다 다를 수는 있겠지만, 지금 저희들이 리뷰하는 SM6 안에서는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방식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마치 뭐 일체형으로 나온 제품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인셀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유리와 화면이 그냥 딱 붙어 있는 느낌, 그게 바로 느껴집니다.
1km 앞 동두천 본천.
근데 스피커 자체는 내비 스피커로만 듣기에는 괜찮아. 음악 듣기에는 안 좋았는데 내비 음성으로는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경로 이탈.
경로 이탈을 하면은 뭐 휴대폰의 사양을 사용하는 거니까 괜찮고요. 그럼 여기서 잠깐만 안내 종료를 하고 그냥 돌아보겠습니다. 이게 휴대폰에 있는 사양을 사용하는 거라고 하더라도 디스플레이 품질이 안 좋거나 이 제품에 관련된 빌드 퀄리티가 안 좋으면 잔상이라든지 화면의 출력이라든지가 좀 늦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어떤가를 지금 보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다른 4만원대 제품보다는 괜찮네요.
말이 4만원대지 실제 4만원대가 아니야.
아이고, 그렇죠. 도는 것도 지금 보시면은 빠릿빠릿하게 지금 회전을 하고 있잖아요. 이 휴대폰에 있는 GPS가 딱 입력을 받으면은 얘가 계산을 해서 디스플레이로 넘겨주잖아요. 그러면은 그 디스플레이가 출력하는 그게 괜찮아야 운전하는데 불편함이 없단 말이죠. 잘 실행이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보면 내비 위치라는 게 있었어요. L로 바꾸면은 left 쪽에 안드로이드 오토가 된다는 소리겠죠.
재부팅이 되면서.
네, 그러면은 카메라 화면을 보면서 이제 내비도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이 기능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켜졌고요. 키면은 아무것도 건드릴 필요 없이 얘가 휴대폰이랑 알아서 연동이 됩니다. 왜냐면 블루투스를 연결을 한번 시켜놨기 때문에 그런 거는 얘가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되는데요. 비율이 딱 알맞게 바뀌죠.
오, 좋은데.
얼마나 좋습니까?
좋아요.
원래는 반반 이렇게 딱 됐는데 이렇게 비율이 딱 맞춰서 하니까 우리도 편하고, 네, 괜찮죠?
네. 괜찮네.
그래서 이런 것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화면도 더 이제 비율이 축소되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만족할 만한 수준 아닌가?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가 너무 발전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또 적극적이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 화면이 스위치도 됩니다. 이쪽으로 되고 이쪽으로 되는데, 그러면은 아까 있었던 라이트 부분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재부팅을 해주시면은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또 말씀드립니다. 전반적으로 이 제품을 오늘 사용해 보니까 딱 아쉬운 부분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스피커. 저번에 저희가 중국 시장 조사를 갔을 때 스피커를 올리는 게 힘들대요. 전력도 그렇고 뭔가 사양 맞추는 게 있어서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해합니다만, 중요한 거는 소비자들은 더 좋은 걸 원하니까 더 발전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근데 스피커 제외하고는 카플레이 모니터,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로서의 기능들은 굉장히 수준이 많이 올라왔다라고 보는 게, 지금 할인가를 적용해서 4만원이지만 할인을 안 하면 6, 7만원이거든요.
그렇지.
6, 7만원대 이걸 구매를 하더라도 저는 납득할 수준의 퀄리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제품이 7만원이다 라고 봤을 때는 7만원짜리 한국에서 이렇게 살 수 있나?
600m 앞 시속 50km
못 사지. 우리가 <laughs> 중국 공장을 다 돌았잖아. 다.
그래서 사실 지금 현실적으로는 대체품이 없는 상황이고요. 그 없는 시장 안에서의 지금 현존하는 카플레이 모니터 중에서 가장 쓸만한 11.3인치 대형 카플레이 모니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카플레이 모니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지껏 저희들이 소개시켜 드렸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 중에서는 최고의 앱 구현 능력을 보여주는 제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여러 용도로 다양하게 내 활용성에 맞게 쓸 수 있는 맞춤형 모니터 같습니다.
OBD픽의 K2 Pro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셔서 다시 한번 고려해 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문자로 꼭 입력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코드 같은 거를. 그래서 그런 내용들은 한번 쭉 읽어봐 주시고 적용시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유자 유자 유자차.
다음에는 더 알차고 더 괜찮고 더 저렴한 건 좀 힘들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저렴한 거에서 더 저렴하게 뺐잖아.
<laughs> 좋은 제품을 리뷰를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